큐! 란도너스에서 소포 왔습니다. 브레베 카드, 브레베 카드. 일단 첫 번째 광주 이백, 광주 이백 신안 코스입니다. 비 오지게 맞았죠, 초반에. 나중에 그쳐서 다행이겠지만. 천안 이백, 천안 이백은 아, 성호 형이 브롬톤 따고 따, 따라온 거 그거 생각나네. 오월 칠일에 한 서울 이백입니다. 아, 우리 왕이 낙차해 갖고 손목이 부러진 상태로 완주를 했었죠. 아, 진짜 레전드네. 이백은 이렇게 세 개 했습니다. 이백 세 개. 삼백은 어, 대전 삼백. 삼월 이십육일에 있었던 대전 삼백. 비 오지게 맞았죠. <laughs> 뒤진 줄 알았는데 진짜. 아, 그 오동도랑 녹차님 한테 얹혀갖고 힘들게 완주를 했네요. 사월 이일 당진 삼백. 당진, 당진 삼백은 오는 길에 진이네 집에 가서 밥을 얻어먹고 왔습니다. 회진이 형은 밥을 그냥 맛있게 먹었을 뿐이었는데 끌려갔죠. <laughs> 십일월에. 다음 삼백은 유월 십일일, 요 백 주년, 백 주년 삼백입니다. 요거 갔다 오고 나서 그 삼백 주년 기념 메달 받았죠. 그리고 삼백이 서울 삼백 구월 십칠일에 있었는데 천이백을 가기 위해서 빌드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광주, 부산, 광주, 지비지의 지비만 다시 광주로 가시는 분들께 조금 미안하지만 삼백을 많이 했네. 삼백다섯 개 했네요. 그 다음에 사백 없습니다. 천안 사백 하다가 크랭크 빠져갖고 접었죠. 바로 나가리. 끝나고 물갈비 먹었습니다. 그리고 육백, 오월 십사일 천안 육백 우리 김회진 선생님이 조져버리는 바람에 같이 간 영남이 드랍하고 형님한테 질질 끌려갖고 완주했습니다. 분명히 내가 그 시간 안에 못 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갈라고 끄는 거 보면 대단한 사람입니다. 사회적 거리를 좀 멀리 둬야 되는 그런 사람이죠. 요거는 오월 이십팔일 서울 육백. 서울 육백, 아 진짜 더 뒤진 줄 알았습니다. 이거 그 이 리터 생수병 막 저지 뒤에 꼽고 갔거든요. 하여튼 힘들었습니다. 서른아홉 시간 걸렸네요. 사십 시간 중에. 아, 육백 다음에 천이백입니다. 천이백은 유월 사일에 열렸습니다. 유월 사일. 삼 박 사일인데 삼 일 비 맞았습니다. 하, 천이백에 비 이렇게 많이 맞아보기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. 이번엔 한 다섯 번인가 여섯 번 했는데 비 제일 많이 맞았던 것 같습니다. 이튿날에는 진짜 비를 하루 종일 맞았어요.
모든 계획이 다 물거품이 됐던 그런 천이백이었죠. 팔십다섯 시간 걸렸네요. 아, 쉽지 않았습니다. 천이백. 마치고 나니까 재밌었어요. 천! 에스비에스 천입니다. 에스비에스. 요거는 우리 형제 자매님들이 아무도 못 가서 혼자 탔거든요. 혼자 갔는데 딱 제가 계획한 육십다섯 시간, 육십네 시간 오십오 분 정확했습니다. 진짜. 둘째 날까지는 진짜 제 계산대로 정확하게 갔어요. 셋째 날에는 자나도 선생님이랑 이제 같이 간다고 뭐 제 계획대로 이렇게 빡빡하게 가진 않았지만 어쨌든 딱 계획대로 육십네 시간 완 육십다섯 시간 완주하고 집에 갔다가 새벽에 오시는 아버지 마중 갔다가 출근까지 완벽하게 했죠. 올해는 <laughs> 에스비에스 육십다섯 시간에 완주하면 다음날 출근.